3.1절 연휴가 시작되는 주말 추위 걱정은 없겠는데요. 곳곳에 비와 눈 소식 들어있어 맑은 날씨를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토요일 전국이 흐리겠고 오후부터 호남과 제주를 시작으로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일요일부터는 중부와 경북 북부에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 특히 강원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 20cm 이상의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 내려진 건조특보는 비와 눈이 내리면서 차차 해제되겠는데요. 강수의 영향으로 미세먼지는 토요일 오후부터 대체로 쾌청하겠습니다. 다만 눈비로 인한 미끄럼 사고와 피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연휴 내내 한낮에는 기온이 온화하겠는데요. 오전에도 영상권 날씨 보이겠고 한낮에도 10도 안팎으로 기온이 훌쩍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중반까지 강원 영동 지역에 눈비 소식이 이어지겠고요. 기온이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 이상 주말 날씨였습니다.